자, 오늘은 세나 강의 시작할 건데 좀 이 친구가 까다롭습니다. 왜냐면 사람마다 룬, 특성 다 달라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도 전교 1등 말 듣는 게 좋잖아요. 전교 30등 말 들을 거야? 난 전교 1등 말 들을래. 그래서 세나 중에 제일 점수 높은 사람, 제가 눈여겨보고 있던 사람이 있었어요. 제일 판수도 많고 승률도 좋아. 이 사람? 이 사람이 지금 생배긴 한데 세나 같은 캐릭터는 생배가 좋아요. 세나라는 캐릭터가 양하게 좋아. 카르마 같은 캐릭터야. 그래서 이 사람 좀 신뢰도 높거든요. 이 친구가 원딜 유저기도 한데 서포 걸리면 세나 하는데, 세나가 지금 뭐가 사기냐면 그검이 사기야. 그검 있을 때 진짜 짜증나거든요. 확실히 그검 세나가 제일 승률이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 템트리가 뭐냐면 그검, 월식, 신속신, 그 다음에 센스 꼭 가야 돼. 이 다음부터는 센스인 게 뭐냐면 상대방이 CC가 너무 많아. 직발 CC가 많다? 그러면 이제 밤끝. 그리고 만약에 치감이 필요해. 그럼 치감. 우리 팀이 딜이 부족해. 탱커 많아. 그럼 이제 구인수. 이런 식으로 가요. 아, 그것도 있어. 여기서 이제 사거리 부족하면 고속연사포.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서포 세나로 점수 올리려면. 근데 이 친구가 좀 초반 캐릭이야. 극초반 캐릭. 라인전을 지면 안 돼. 그래서 누구한테 약하냐면 카르마, 그리고 원딜 상성 딸리면 유미한테 약해요. 그리고 루시안 나미. 이거에 좀 약하거든? 근데 이 친구는 커버가 가능해. 그래서 이거 지울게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카르마 밴하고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유미는 이제 원딜 상성에 따라서 다른 거라 좀 까다로워, 유미가. 왜냐면 안 죽어. 이 찍으면서 유미가 버티면 안 죽어요. 카르마 밴하는 거 추천하고요. 라인전을 최대한 빡세게 해야 돼. 무조건 라인 푸시를 해야 돼. 상대방을 때려야지 영혼을 뜯을 수 있단 말이야. 근데 그 영혼을 뜯으려면 라인 푸시를 하는 게 좋아. 만약에 상대방 탱커한테 부시를 먹혔다? 상대방 영혼 못 뜯어. 얘가 라인전을 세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스킬을 좀 잘 찍어야 돼. 어떻게 찍냐면 1레벨 Q, 그리고 2레벨 W, 3레벨 E 찍으면 안 돼. Q 찍어야 돼. 4레벨 E야. 이거 진짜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부특성 같은 경우에는 잘 봐. 여기는 맞아. 여기는 정답이야. 세나 자체가 체력이 낮아서 체력차 극복까지는 맞거든? 마나 많이 필요해서 침착. 얘는 공속이 중요한 게 평타 한 대 때릴 때마다 Q쿨이 1초씩 줄어. 근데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게 뭐냐면 뭐 노틸러스 레오나 나오면 뭘 찍냐면 뼈방패에다가 소생 찍으면 돼요. 그럼 라인전이 졸라 빡세. 상대방 입장에서. 한 방에 안 죽는데 뼈방패 있을 때만 까부니까 유동적으로 상대방을 갉아먹을 수가 있는 거지. 만약에 지속싸움이야 상대방이랑 뭐 유미 같은 거 나왔어. 그럼 영감에다가 비스키 찍고 쾌속접근 찍으면 돼요. 근데 만약에 상대방이 진짜 너무 만만하다. 그럼 이렇게 찍으면 돼요. 좀비와드에다가 궁사. 진짜 만만하면 그냥 마나도 필요 없고 나는 상대방보다 우위다 무조건. 그럼 이렇게 찍으면 돼요. 왜냐면 이 좀비와드가 왜 좋냐면 그검 때문에 진짜 좋아요. 그래서 일단 util 서포트 하는 사람들은 탱커 서포 상대할 때 이 뼈방패를 잘 써야 돼. 뼈방패 쿨 돌 때마다 깝치는 거야. 나 끌어도 안 죽으니까. 어차피 뼈방패 3개 터지면서. 초반에는 진짜 중요해요.
이렇게 룬 가시면 되고, 훈련 모드로 세나 그냥 잡팁 같은 거 좀 줄게요. 일단 스펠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 원딜이 만약에 힐을 들었다? 그럼 무조건 탈진 드셈. 얘는 암살자한테 약해서 힐 아니면 탈진이야. 만약에 우리 원딜이 정화, 탈진 이런 거 든다. 그럼 내가 힐을 들면 돼. 이게 정배예요. 그래서 얘는 라인전을 진짜 잘해야 돼. 그냥 라인전 one tool이야. 카르마처럼. 무조건 공속 찍어주고요. 상대방 지속싸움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지금 시의곡이 너프 먹어서 얘는 Q 자체에 슬로우가 있어서 계속 접근 찍는 거 추천함. 아, 그리고 지금 세나를 연습하는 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 내가 만약에 서폿인데 부포시랑 원딜했어. 근데 내가 원딜이 걸린 거야. 그럼 세탐하면 지금 진짜 승률 좋아요. 세탐이 애들 다 패요. 요즘 세나 승률이 좋은 이유가 천상계에서도 세탐 때문에 승률이 좋은 거야. 일단 이 세나라는 캐릭터는 솔직히 진짜 단순하거든요. 별거 없어. 초보자분들 설명을 해드리자면 얘는 영혼이 나와요. 미니언 죽거나 오브젝트 죽거나 뭐 정글몹 죽으면은 그게 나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거 먹으면 먹을수록 세져요. 크리티컬도 증가하고 사거리도 증가해. 그리고 이게 챔피언한테도 두 대 때리면 영혼 흡수되거든요. 뭐 평타 두 대, 아니면 평 Q, 평 Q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팁을 주자면, 이 Q에 슬로우가 있어요. 이거 shift 누르면 나오거든요. 이게 한번 패치한 거야. 원래 Q에 슬로우가 없었어요.
미니언
다 빙결 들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Q 쓰고 평타 치면 이렇게 먹어져. 이제 여기서 더 심화과정으로 가면은 Q에 슬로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예를 들어서 여기 이게 미니언이야. 이게 와드가 아니라 미니언이라고 생각해보면 이렇게 하고서 Q 쓰고 얘가 눌러질 거 아니야, Q 때문에. 그때 이렇게 가서 평타 먹는 거야. 근데 나는 계속 접근 때문에 이속이 빨라지고 상대방은 느려지고, 그러면 이제 돈 뜯기가 쉬울 거 아니에요. 이해하셨지? 얘는 진짜 별거 없어. 그리고 얘는 궁극기가 글로벌이거든? 끝까지 날아간단 말이야. 전map에 다 돼요, 전map에. 근데 얘가 궁극기가 맞추기가 진짜 힘들어. 그래서 쉽게 맞추자면 W 쓰고 멈추잖아. 속박 걸린단 말이야. 그때 궁 쓰는 게 제일 좋음. 그리고 이제 또 심화 단계로 가면은 대놓고 W는 진짜 잘 안 맞아요. 그럼 이제 어떻게 맞추냐, E 쓰고 이게 은신이 되거든? 그러면 이제 잘 안 보여. 흐물흐물 거린단 말이야. 그때 W. 아니면 미니언 개피 될 때 그 미니언에다가 W를 쓰면 미니언이 죽으면서 이게 바로 속박이 돼요. 이거 엄청 좀 커요. 이거 쓸 줄 아는 사람들은. 이게 다야. 단순해. 그냥 라인전을 잘해야 돼. 얘는 다이아까지 찍기 좋아. 세나가 카르마랑 비슷해. 그 위로 가면 이제 암살자들이 300원이나 하고서 죽이고 가, 진짜. 아니면 카운터 치거나. 애초에 세나 선pick 자체가 세탐 쓰는 거 아닌 이상 세나 선pick 못해. 너무 건방져. 근데 이거 세나를 안 하는 사람이어도 강의를 듣는 게 좋아. 라인 푸시를 안 밀려야 돼, 세나한테. 라인이 밀리기 시작하면 계속 뜯기는 거야. 라인 밀리면 풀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야. 정글 불러서 잡는 거, 한방 싸움으로. 근데 똑같이 상대방 정글도 왔다고 생각하면 최악이거든. 일단 카르마 밴해주고요. 라인전 빡센 애한테 힘들어요. 세나도 라인전 one tool이라.
자, 보세요. 얘가 탱커 서폿이잖아, 상대방이. 그럼 뼈방패에다가 소생 찍어주면 돼. 만약에 레오나면 불그레이지까지 찍어줘도 되거든? 근데 어차피 나중에 가서 물리면 죽는다는 생각해서 뼈방패에 소생이 좋음. 이게 뼈방패 돌 때마다 끌려주면 돼. 억지로 끌리지 말고 상대방이 최대한 불리하는 선에서. 사실 노틸러스 나와도 세나 하면 안 좋지. 좀 만만한 애들 상대로 하는 게 좋지. 아니면 세탐을 하든가. 상대방 정글이 좀 초식 챔프 있대. 그러니까 두 가지가 겹치면 그때 세나파 아닌 거야. 근데 지금 부실골에서는 세나를 진짜 많이 하시거든? 왜냐면 원딜이 답답해서 내가 라인전 한다는 마인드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 강의 영상 찍는 거야. 그 상황 나오는 거랑. 노틸 세나는 이제 세나가 유리한데 이제 정글이 붙기 시작하면 내가 더 불리해. 그러니까 순수 2대2는 유리하거든? 근데 갱에 약해 세나가. 근데 갱홍이 좋잖아 노틸러스가. 그 전에 상대방 피를 최대한 많이 깎아야 돼. 세나는 카르마처럼 라인전 원툴이라 무조건 와방 렌즈 해주세요.
내가 이 혼자 없다는 뜻이. 어디
그리고 우리 정글이 역포프 해주면 좋아. 지금 우리 미포도 유성이잖아. 그럼 얘도 상대방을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애거든? 나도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애고. 그럼 쟤네들은 한방 싸움이 세고 우리는 지속 싸움이 센 거야.
소환.
최대한 노틸러스 그랩 안 맞으면서 갱 피하면서 상대방을 갉아먹는 거지.
쉬어가지 않아. 그게 검은 안개야.
천천히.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분노에는 마지막.
지금 얘 와방 렌즈 안 해줬지? leash 해도 좋아. leash 해도 좋은데 상대방도 leash 해야 돼 대신에. 그래서 웬만해서 역포프 해달라고 하면 좋아요. 그리고 세나 할 때 원딜이 같이 poking 해줄 수 있는 캐릭터면 좋아.
너무 힘들어, 너무 아파, 너무 변했고.
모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케이, 60원.
진정한 자신을 찾는다고 할 수 있지.
아니 근데 뭐야?
감정적으로 굴려보내도 난 있거든.
진짜 미포가 그 비에고 살렸다. 이게 와방렌즈의 단점인데, 그래서 원딜이 여기 보고 미드가 여기 보고 정글이 여기 보는 거예요. 아무래도 노틸러스가 피가 빡 깎였으니까 집을 갔겠지 웬만해서.
지향점은 정글.
렌즈 돌려주고요. 렌즈 돌리면서 와드 지우고.
이리 오실까?
지금 끌려도 되죠 이제. 어그로 한번 빼주고.
네 잘못이 아니야.
우리가 레드 먹었지. 서로 근거리 3마리 탔고. 아 근데 이거 이기는 싸움인데.
함께 이겨낼 수 있어.
포션 다 먹어주고 <clears throat> 힐 주고요. 평타 쉬면 안돼. 지금 에코 망했어. 에코 지금 1렙이거든? 근데 W 찍었잖아. 그럼 jungling 졸라 느리단 말이야. 이 세나라는 캐릭터는 갱에 약한데 상대방 갱 없지 지금? 완전 도박 플레이 하는 거 아닌 이상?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 라인 밀면서 평타 쉬지 말고 평타 뗄 때마다 Q 1초씩 쿨 주니까 계속 압박 주는 거야.
뼈방패 돌았을 때 끌려도 돼. 지금 뼈방패 쿨이고. 그래 빠졌을 때 안무밍 쳐서 압박 주고요. 그리고 상대방 탱커 이제 황혼산 드는 캐릭터들은 무조건 대포를 먹고 싶어해. 대포 먹을 때 완전, 완전 많이 때리면 돼요. 못 먹으면 개꿀이고. 방금 먹으려고 했지? 평캠 넣네. 지금 뼈방패 쿨 돌았고. 뼈방패 쿨 돌아서 진짜 안 죽는 거 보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고. 이길만해. 미니언 많아서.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util 서포트 할 때 그냥 무지성으로 쫄지 말고 이거 뼈방패 쿨 계산하면서 싸우면 돼요. 이거는 진짜 만약에 에코가 안 왔다? 그럼 쟤는 망한 거야. 근데 에코가 지금 도박 플레이 했잖아. 3렙 왔단 말이야? 3캠프하고? 그럼 얘는 이제 3buff 당하는 거야. 안 그래도 망했던 거 더 망친 거임. 그리고 3렙에 E 찍지 말고 Q 찍으세요, 무조건. 방금 완전 이득 본 거야. 여기서는 이제 좀 사려주고. 우리 원딜 저 멀리 있으니까. 그래서 한방 싸움보다 지속 싸움 하면서 이제 상대방이 반피니까 내가 일부러 끌려준 거임. 뼈방패 돌았으니까.
예전 같지 않아.
좀 똑똑하게 플레이해야지, 탱커 상대할 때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 뭐임? 아니 이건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예측이 불가능함. 왜냐면 얘네가 먹을 게 아랫바위게 먹고 기환이어야 되거든? 근데 왜 저기서 나옴? 아, 예측이 안 됐어. 근데 상관없어. 1, 1교환이라 개이득임. 그러니까 얘가 에코가 이 골렘 먹으려고 한 건데 골렘 없었어. 개이득이고요. 얘 심지어 풀로 뺐지? 노틸러스. 이러면 이제 정글 캠프 차이 나야 되거든? 위에 정글 다 털리면서. 근데 우리 정글이 정레드만 털음. 이러면 어떻게 돼? 정글 차이. 이게 막타. 지금 봐봐. 지금 라인 관리 안 하잖아. 이 라인 관리 하나로도 점수 올릴 수 있다니까? 얘네 집탐인데 우린 언제든지 라인 푸시 가능한데 라인을 왜 밀어줘? 라인 최대한 타개해야지. 계속 뜯어주고요. 엄청 세지? 톱날단검 떠가지고. 탱커 서포 상대할 때는 딜을 올려주는 게 좋음. 지금 뼈방패 쿨. 그리고 부시에서 은신으로 출발하면 되거든? 은신으로 출발하면 안 보이니까 당해줄 가능성이 높음. 까비. 상대방이 똑똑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두 명 어그로 끌었죠? 이러면 우리 팀이 해줘야 돼.
어둠에 갇힌
안 해주면 상체 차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탈진 걸어주고.
그쵸? 제가 두 명 어그로 끌어서 이긴 거임. 근데 자기가 잘한 줄 알아. 원딜들은. 내가 잘해서 이렇게 된 건데. 근데 이번에 플래시 없잖아. 좀 잘 사려줘야 돼. 이번 판 진짜 잘 컸죠? 그건 바로 떠가지고. 그건 올려주고, 그 다음 템은 이제 월식. 근데 이제 그 다음 템은 뭐가 할까? 상대방 시식이 많지. 그럼 이제 방극 가는 거야, 3코어는. 2에 이속 있으니까 2 쓰면서 가지고요. 라인 복귀할 때. 지금 템 차이도 나고 렙 차이도 나잖아. 그럼 막 싸워도 돼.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아, 궁이 안 나갔어. 아, 궁 나갔으면은 이제 보호막 생기면서 살았거든요? 세나는 좀 진짜 과감하게 해야 돼. 라인전 노빠꾸로. 근데 너무 말이 안 되는 게 에코가 초반에 파밍 캐릭터거든?
내가 겪은 모든 것이 곧
근데 파밍 안 하고 계속 bottom만 와. 그냥 개변태야. 얘는 지금 보면 이포가 집탐이잖아. 라인 크게 들어가니까. 그럼 여기서 뭐 해야 돼?
상처를 남겨
미드 아래 시야 따면서 내려가면 돼요. 얘는 전령 합류하는 거 아니야? 카르마랑 똑같아요. 그리고 그검 떠가지고 시야 따기도 좋고. 라인 복귀. 얘는 전령 안 중요해. 라인전 원투 캐릭터야. 얘 라인전에서 썩으면 이 캐릭터 못 써요.
타협할 거라고.
W 맞추고 그냥 궁 써서 그냥 딜교환 해버리고 그냥 다음 라인전 못하게. 쟤가 못 끌게. 난 갉아먹을 거니까. 지금 에코 또 오거든? 근데 제가 와드로 잘 가놨죠? 지금 집탐 됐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 한 웨이브 동안 타워 채굴 계속 되는 거야. 그래서 300원 번 거임. 300원 벌었죠? 지금? 라인전을 빡세게 해야 돼, 세나는 무조건. 다른 사람 도와줄 생각 하지 말고. 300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템 차이 한번 봐요. 월식 떴지? 얘 조냐고?
폭풍이 닥쳐서야 고개를 들면 뭐.
기한 타도 좋고 기한 안 타도 되고.
과거는 파도와 같이 계속
궁? 그렇지. 너무 깔끔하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러면 에코 와도 이기죠, 이제. 탈진 있으니까. 탈진! 에코한테 탈진! 탈진. 안 죽죠? E 쓰고 에코 궁 조심하고. 궁 없네. 미드까지 와서 살짝 백 무빙 쳐주고 라인 푸시하고 귀환. 항상 안 보이는 시야에서 W 쓰는 습관을 들여주면 좋음. 그래서 방금 징크스가 맞았죠? 여기 암흑 시야에서.
그 다음 템은 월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월식인데 만약에 내가 진짜 현상금이 너무 많이 붙어있다, 너무 잘 컸어, 그럼 2코어로 반급 가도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나 지금 보면 이 지금 미포랑 좀 잘 어울리잖아, 얘가 유성 들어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픽창에서? 제발 이즈, 진, 캐틀 이런 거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라인전이 진짜 쉬울 거예요. 세나도 마찬가지야. 카르마랑 똑같아. 와우. 이 그검이 사기지. 지금 보면 우리 정글이 여기 있어. 위에 있단 말이야? 그럼 에코는 또 어디겠어? 아래에 있는 거야. 그럼 먼저 시야 따러 갈 필요도 없고 얘네가 따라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라인 밀고 나서 시야 따면 돼요. 지금 또 왔을 거야, 에코. 미드 아래에 있는 거 보이죠? 아이고, 나 스킬 잘못 찍었다, 님들. 스킬 잘못 찍었는데 무조건 W 찍으세요. 두 번째 선만 W야.
거대한 비밀.
상대방 정글 이렇게 찾아주는 거야, 라인 밀고서. 얘는 라인 받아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 시간 동안. 찾았으니까 와드 받고 다시 빠지고 똑같이 또 반복. 라인 밀고 타워 치지 말고 또 와드 박으면서 상대방 적정글 찾고. 이제는 타워 쳐도 되죠? 에코 위로 올라갔고 지금 우리 정글 욕먹고 있는 거 보이지?
내가 용서할
근데 여기서 마공점멸 조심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티 같은 거 있을 때 항상. 그래서 오른쪽 무빙? 아무래도 주는 거 같죠? 얘 1코어 이제 뽑으러 갔을 거야. 아, 아깝다. 파워골도 마지막 거 못 먹었어. 공지원 해도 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죠?
죽음은 생명의
이 상태에서 뭐 해야 돼? top 타워 없지. 라인전 끝났어, bottom. 그럼 미드 가면 돼요. 미드 가지고
학살 중입니다.
미드 라인 밀고 또 반복.
나는 남아있어.
bottom에서 했던 것처럼 미드 라인 선push 되잖아, 세나니까. 얘는 로밍 캐릭터가 아니야. 사이드 먼저 하는 캐릭터가 아니란 말이야. 라인 푸시하고 도와주고 무한 반복.
전장의
또 도와주고 라인 푸시하고 시야 따면서 또 도와주고 무한 반복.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우리 다른 라인도 잘하긴 했는데 솔직히 bottom이 다 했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다 했어? 상대방 정글 부르면서 다 했잖아. 상대방 정글 부르면서 손해를 안 봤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번엔 빠져야죠. 이럴 때 타워 치지 말고 뭐 해야 되냐면 게임 이기려면 적정글 털면서 시야 먹고 집 가면 돼. 진짜 적정글 터는 게 게임 이기기 진짜 쉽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킬 딴다고 이기는 게임이 아니야.
킬이 전부가 아니란 말이야. 타워 부시는 게임이란 말이야. 귀환 타고 템 사온 다음에 다시 미드 뛰어주고, 미드 가서 수싸움 한번 해보고 머릿속에.
나도 마찬가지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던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이제 스택도 많이 모아서 크리티컬 터지면서 엄청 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엄청 세. 멀식도 떠가지고. 여기선 좀 욕심인데 부셔볼만도 하거든요? 욕심이야. 빼야돼. 항상 우리 팀 있는 쪽으로, 시야 따여있는 쪽으로 무빙 치면 이렇게 피해줘요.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엄청 세죠? 우리 원딜 필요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빙 빼주고 수 딸리죠? kiting 그랩 조심하고. 지금 블라디 내려올 때 싸우는 거야. 그랩만 조심하면 돼. 초가스피랑 다 잡죠?
적을 더블
그러니까 얘가 피지컬 챔피언이야.
학살 중
그래서 막 상대방 주요 스킬 빠지는 거 눈으로 체크해야 되고 시야도 잘 따야 되고 되게 어려운 캐릭터예요.
자,
여기선 진짜 방끝이 좋은 게 노틸러스 Q, 에코 W, 초가스 Q 다 위협적이거든?
무덤은 고요하지. 하지 못했던 말들과 함께
무조건 푸시하는 게 좋아요. 카르마랑 똑같아. 그리고 세나가 정글몹 먹는 게 진짜 좋은 게 정글몹에서 영혼 나오거든요? 이게 꿀맛이야. 오브젝트도 마찬가지야. 이거 봐봐. 오브젝트 먹으면 영혼 한 2개, 3개 나오거든요? 2개. 개꿀맛. 돈도 주고 이제 스택 쌓으면은 크리티컬도 증가해서 엄청 세짐. 사거리도 증가함. 항상 W부터 쓰니까 엄청 맞추기 쉽죠?
시간은 날 이용하는 거지.
학살 중입니다.
평생.
더블 킬.
W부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인생은 참 즐거워.
항상. 지금은 와드를 어디다 박아주는 게 좋겠어?
검은 안개를 빠져나오려면 직접 동거하는 수밖에.
바론 쪽. 여기 시야 따면은 바론이 공짜죠? 이제 방끝 가면 진짜 압박할 수 있을 거야, 많이. 여기서 저는 어차피 그것 때문에 핑크가 필요가 없거든요? 그럼 막템 뭐가? 고연포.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지금 와드로 이제 상대방 집 가는 거 다 보이죠? 바로 먹고 게임 끝내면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분신 쓰고 W부터. 상대방이 엄청 살이네. 그리고 뒷포지션 잡아야 돼. 이게 원딜이랑 똑같아서 앞포지션 잡으면 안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할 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팀을 너무 던진다. 그래도 끝낼만 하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제가 엄청 잘 커서. 그래서 이렇게 끝났는데 피지컬 엄청 중요해요, 세나.
소환사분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이게 어려워 진짜. 내가 말하면서 하기가 어려운 캐릭터임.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